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많은 은혜, 많은 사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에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쭉 나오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예, 성령의 열매는 뭐 아홉 가지만 있는 게 아니죠. 많겠죠. 예, 많은데, 근데 열매, 성령의 열매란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되어 있단 말이죠. 그것은 실제 열매가 아니고 비유로 말씀을 했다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겁니다. 바나나, 사과, 포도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들이 주렁주렁 맺힌다는 뜻이 아니고 비유다, 그런 뜻입니다. 실제 열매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것, 자연스러운 결과, 그런 뜻으로 열매를 란 말을 단어를 많이 쓰죠. 우리가 찬송의 제사를 입술의 열매다, 그렇게도 표현을 하고, 또 빛의 열매, 뭐 어둠의 열매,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하죠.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사랑입니다. 성경 말씀의 제일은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라는 뜻이죠. 그 오늘 성령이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맺게 하시는 이 사랑이 어떤 것인지 이 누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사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건은 갈릴리의 한 바리새인 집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그 동네에 사는 어떤 여자가 예수님 곁에 다가와서 서서 울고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여인의 이름은 안 나오는데 죄인이라고 소개를 돼 있, 나와 있습니다. 소개되어 있죠. 아마도 창녀였을 것이다, 예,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사람과는, 죄인과는 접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자가 남자들이 식사하는 곳에 와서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고 입을 맞추는데도 예수님이 가만히 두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집에 초대한 이 바리새인 시몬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도덕적으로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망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죠. 오늘 말씀에 보면 의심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지금 자기를 만지고 있는 여자가 죄인인 것을 알았을 것이다. 그렇게 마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마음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빚진 자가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 빚지고 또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다.
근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주인이 둘 다 탕감해 줬다. 그러면은 둘 중에 누가 더 사랑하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 시몬이 대답하기를, 예, 주님, 내가 생각하기로는 많이 탕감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네가 옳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여자가 행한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내용입니다. 이 여자가 이렇게 사랑을 많이 표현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자신의 많은 죄가 사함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해졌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습니다. 사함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 여인이 이렇게 과도하게 보일 만큼 이렇게 행동하는 것은 자신의 많은 죄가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너무나 감격해서 그런 것이다. 그에 대한 감사의 보답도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인의 많은 사랑의 표현은 죄사함의 은혜에서 나왔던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임할 때 성령의 열매인 사랑도 충만히 맺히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그의 많은 죄가 사해졌다 하는 말씀인데요. 사해졌다는 말은 원래 어디로부터 가다 그런 뜻입니다. 구약시대 대속죄일에는 흠없는 두 마리 염소를 잡지요. 한 마리 염소는 그 무리 위에 안수하고 죄를 고한 다음에 죽여서 피를 뿌리고 각을 떠서 번제단에 올려서 태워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는 동일하게 무리에 안수하고 죄를 고한 다음에 광야로 데려가서 멀리 떠나가게 했습니다. 이걸 아사셀 염소라고 부르는데요. 그것은 우리 죄가 동에서 서에서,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멀리 치웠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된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렇게 죄인이었던 여자가 많은 죄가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 모든 죄가 떠나가고 치워지고 용서를 받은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여자의 그 많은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어떻게 아셨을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관절과 골수와 심령을 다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숨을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 눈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예수님이 그 이유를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고 말씀했죠. 이 문장을 직역하면은 왜냐하면 그제가 그녀가 많이 사랑했기 때문이다, 그런 뜻입니다. 많이 사랑하는 것을 보니 많이 용서받았구나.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죄사함과 사랑과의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이 사함받은 사람은 많이 사랑하고 적게 사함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은 바로 우리 각자가 지고 있는 죄의 빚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탕감받은 것이에요. 탕감이란 말은 채무를, 빚을 없애주는 걸 말하죠. 원래 뜻은 은혜, 은혜로 값없이 주다, 그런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빚진 돈을 다 캔슬, 취소시켜 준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주인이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 사십이 절에 갚을 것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 비유에 나오는 두 사람의 빚진 자는 많건 적건 간에 갚을 것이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극도로 가난하고 빈털터리였습니다. 신용불량자고 파산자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우리 인간의 상태가 이와 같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께 엄청나게 빚을 졌는데 우리는 갚을 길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처럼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다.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완전히 파산했습니다. 회생불능의 파산자입니다. 마치 모압 땅에 이민 가서 남편과 두 아들을 다 잃어버린 나오미와 같은 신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전액 탕감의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우리 인생을 불쌍하게 보신 하나님의 긍휼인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 시대에 적용하기 힘든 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도덕적이지 못하죠. 예를 들면 여러분, 대학을 다니는데 학생이, 두 학생이 있는데 한 학생은 다 대학에 사립대학을 다니면 일 년에 오만 불쯤 됩니다. 요즘에는 육만 불, 칠만 불도 되는데 오만 불이면은 사 년을 다니면은 빚지면은 이십만 불 빚이 져요. 제가 알고 있는 학생 누구도 많은 빚을 졌는데 제가 아는 또 우리 처남은 대학을 다니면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는지 two job, three job도 뛰고 이러면은 그렇게 해서 빚을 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래서 대학도 조금 늦게 졸업을 했지요. 돈을 벌어가면서 일을 해가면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그 빚을 다 탕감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렵게 몸부림치면서 힘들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게 살아온 사람과 그냥 빚을 몽땅 다 내가지고 그냥 그 돈 다 쓰면서 공부한 사람이랑 똑같이 빚을 탕감해 준다면 그 열심히 일하는 사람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겠죠. 예, 그런 것입니다.
막 살고 함부로 산 사람은 더 결과적으로 이익을 보았다. 이상한 얘기입니다만은 그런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법으로는 윤리적으로는 잘 맞지가 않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사람은 많이 혜택 주고 대충 산 사람은 덜 혜택 주고 이런 것이 세상법이지요. 근데 하나님은 완전히 다 탕감을 해준 거예요. 적으나 많으나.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많이 빚진 사람이 더 많은 혜택을 보게 됩니다. 우리 힘으로 도저히 갚을 수 없다는 특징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 탕감을 해주었는데 오십 데나리온 빚진 중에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훨씬 이익을 보았다는 것이죠. 더 많이 빚진 사람일수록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갈릴리 죄인은 로또에 당첨된 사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많은 죄가 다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부끄러운 과거를 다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 많은 감사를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 죄 사함을 받았다고 오늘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사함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다 떠나가 버리고 없었다고 말씀했지요. 근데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끝났다 그 말입니다. 죄 사함을 받은 사건은 이미 일어났는데 이제 그 결과는 죄 사함 받은 상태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성령을 통해서 죄사함의 은혜가 임합니다. 그러면 그 너무나 마음이 기쁘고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께 나와서 눈물로 감사를 표시를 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사랑을 실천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은 사람만이 그 은혜에 감격하고 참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만이 원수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미운 사람, 원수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 본능적으로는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착한 사람 신드롬이 있는데요. 착한 정도 가지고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에게는 잘해줄 수 있겠지만은 원수 같은 사람에게는 그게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사랑은 아가페 사랑인 것입니다. 성령으로 열매 맺은 주님의 사랑입니다. 내 사랑이 아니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부은 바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사랑했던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입니다. 이런 원수 사랑은 아무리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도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너무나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손양원 목사님도 두 아들의 죽음의 소식, 살인자에 관한 소식을 들었을 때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계속 기도했다고 합니다. 계속 기도했습니다.
계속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힘을 얻고 용기를 얻게 되고 해답을 얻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하시고 움직이셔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성령께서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적하는 사람들을, 원수 같은 사람들을 조금씩 조금씩 사랑하고 화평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가정도 화목해지고 교회도 평안해집니다. 각박한 사회도 인정 있는 곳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성령의 은혜가 임할 때 맺게 된 사랑의 열매 때문에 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가까운 가족들과 성도 간에 먼저 사랑을 베푸는 것은 마땅하지요. 그러나 우리의 이웃, 불신자들도 전도 대상일 뿐만 아니고 사랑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유대인에게도 너희 이웃이 누구냐고 물으셨죠. 그렇게 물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의 이웃을 유대인들만 이웃이라고 한정을 짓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인도 너희들의 원수가 아니고 우리의 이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과 같이 우리 모두도 성령의 은혜로 받은 주의 사랑을 풍성히 나누는 복된 계절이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